일곱 시 이십일 분, 이십이 분 은평정에 도착했는데요. 보니까 저 위에 무슨 어, 일행들이 무슨 저 체조를 하고 계시네요. 예, 개나리꽃. 예, 이쪽에 이제 백련산 주능선을 통해서 올라왔고요. 아까 인왕산 위로 떠오르던 이제 태양이 많이 올라왔네요. 예. 어, 대부분의 경우에 그냥 이제 빨리 이 길을 걸어서 통과했는데요. 오늘은 이제 모처럼 은평정을 간단하게 또 한번 스케치 한번 해보려고요. 은평정의 아침의 그 고요한 모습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 일군의 그 운동하시는 군단이 계셔가지고 그거는 좀 실패가 될 것 같습니다. 저쪽에가 이제 은평뜰, 아, 운동들을 세 분이 하시는군요.
여섯, 여섯, 일곱, 여섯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섯.
네. 네. 은평정은 좀 작고요. 어, 상대적으로, 상대적으로 좀 전망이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. 뭐 저쪽에 이제 봉산이죠, 저게. 저게 봉산이고 요 밑에가 그 어저께 방문했던, 어제 방문했나? 그제 방문했나? 하여간 저쪽이 앵봉산인 것 같습니다. 저쪽에. 예, 저쪽이 저게 아마도 이매, 이말산? 여기 이제 당연히 북한산이고. 어. 예, 빨리 그냥 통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예. 어, 무슨 체조를 이렇게 오래 하시지? <laughs> 네. 자, 자, 저도 오늘은 이쪽 능선으로 어, 통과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아이고. 샤. 음. 예, 지금 자꾸 그 코스에 관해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. 예. 원래는 이제 이쪽으로 해서 제가 스스로 생각하는 정통 코스를 돌려고 했는데, 에이, 에이, 오늘 이쪽으로 좀 새로운 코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